각 나라마다 일명 천연 감기약으로 불리우는 것들이 있잖아요. 프랑스 하게 되면 뱅쇼가 있습니다. 또 핀란드의 양파우유가 있죠. 그렇다면 우리나라는요? 맞습니다. 상상하실 텐데 어, 추운 곳에서 잔뜩 떨고 우리 몸이 으슬으슬 추울 때 생각나는 전통차 하게 되면 쌍화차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. 쌍화차 하게 되면 일단 피로회복제, 또 으슬으슬 냉기 돋을 때 몸살 기운 있고 우리가 지칠 때 이럴 때 기운을 북돋아주고 면역력이라든지 체온 유지를 목적으로 이 쌍화차 찾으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쌍화, 그러니까 기와 혈을 동시에 보호해주면서 음양의 조화를 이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, 주변에 보면 주로 쌍화차 하게 되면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, 몸살 감기 기운 있을 때, 또 근육통, 어지럼증, 건망증 생길 때, 또 기운 없고 땀 많이 날 때, 큰 병을 앓고 난 후에 기력 회복이 필요할 때, 또 평소에 뭐 너무 체력 소모가 많은 직업이라든지 기운이 달리고 또 왜 혈액순환 안 되고 몸에 냉기가 있을 때, 요럴 때 쌍화차 많이 찾으시는 분들 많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쌍화차를 주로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되면 몸살 기운이 있잖아요. 이럴 때라든지 두통이 있을 때, 이때 쌍화차를 만들어 뒀다가 커피 대신에 음용하는 편이기도 합니다. 이 쌍화차는 쌍화탕이라고 하는 이런 처방에서 유래가 되었어요. 동의보감 이 잡병편 허로문에 이 쌍화탕이 인용되었는데요. 쌍화탕은 마음과 육체의 어떤 노동이 과해서 기혈이 모두 상한 것을 치료하고 큰 병을 앓고 난 후에 피로하고 기가 약해서 식은땀 나는 것을 치료한다, 이렇게 기재되어 있어요. 어, 쌍화차의, 쌍화탕의 그 현대 약리작용은 첫 번째 피로회복에 있습니다. 뭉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, 두 번째 간 기능 활성화예요. 간의 피로를 풀어주고 또 활력을 주기 때문에 간의 해독 기능을 활성화합니다. 세 번째 냉기 개선, 그러니까 손발 차고 저린 증상이 좋겠죠. 마지막으로 면역력 향상에 좋습니다. 우리가 너무 힘들 때 왜 쌍화차 한 잔 마셨더니 온몸이 풀리면서 따뜻해져서 이 콧잔등이라든지 이마에 살짝 땀 맺히는 경험 있으신지 모르겠어요. 어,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가볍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보조요법으로 제가 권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약차요법이라는 건데, 그런 의미로 오늘 쌍화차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쌍화차 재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백작약, 황기, 숙지황, 당귀, 천궁, 생강대추, 감초, 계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숙지황, 당귀, 천궁 이 세 가지 약초는 보혈약, 그러니까 혈액을 보충해주는 작용이 있고요. 또 여기 보시는 계피하고 감초는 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말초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손발 차가우신 분들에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쌍화차의 주인공 하게 되면 이 작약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, 이건 한방에서 주인공을 군약이라고 얘기를 해요. 군주가 되는 본초다 얘기를 하는데, 작약하면 오월 정도에 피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. 여러분들 작약꽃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얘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면서 어혈을 풀어주고 또 통증을 가라앉혀 줄 뿐만 아니라 피로회복에도 참 좋습니다. 이 작약은요, 어, 좋은 작약을 구하시려면 일단은 질감이 굉장히 단단하고 우리가 손으로 꺾었을 때 이렇게 쉽게 꺾어지고, 이게 겉모습을 봤을 때 연하게 잿빛이 연하게 도는 게 좋은 작약이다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순환을 잘 되게 해서 뭉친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원리이기 때문에 근육이 긴장됐다든지 피로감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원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가사노동이라든지 육체적으로 근육을 많이 쓰는 분들, 또 고강도 운동으로 근육통이 잦은 운동선수, 운동 마니아들에게 도움이 되겠죠. 제가 이렇게 쌍화차 분량을 계량을 해놨거든요. 이거를 일 리터의 물에 넣습니다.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 우려주시면 쌍화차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제 쌍화차가 완성이 됐으니까 맛을 제가 봐야겠죠. 맛있을까요? 물론 맛있겠죠. 왜? 제가 만들었으니까. 순하고 은은한 단맛이 있어서 부담 없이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쌍화차에는 왜 우리가 근육통에 굉장히 유명한 처방이라고 작약 감초탕이라는 처방이 있어요. 작약과 감초 딱 두 가지 약초로만 구성된 아주 초심플 그런 처방인데, 이 쌍화차에 바로 작약과 감초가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아, 그래서 근육의 긴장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연상이 되시겠죠. 따라서 근육 사용하는 육체 피로, 또 밤늦게까지 야근을 한다든지 공부 너무 많이 하게 되면 고질적으로 뒷목 뻣뻣하고 어깨 뭉치고 허리 뻐근하게 아프시다는 분들 많거든요. 그런 분들도 좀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과로로 인해서 온몸이 쑤신다든지 특히 감기 중에서도 몸살 감기라면 이 레시피를 추천합니다. 여기에 잣, 땅콩, 꿀 이런 것들 곁들이면 참 맛있는 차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